바로 그 몇 해 전에 이제 지구를 스쳐 지나갔던 2011 UW158 이 소행성은 백금 소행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어허, 잘해주시면요.
네, 이 소행성의 가치는 무려 5.4 trillion US 달러라고.
백금, 백금.
네, 백금.
백금 많이 떨어졌다는데요.
아, 가격이요?
<laughs> 인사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천문연구원에서 온 지구방위대 김명진이라고 합니다.
와.
아우, 지구 방위대.
네.
사실 소행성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안될과학채널에서 몇 번 했었었는데 어떤 새로운 이야기들도 있을까 좀 기대되지 않습니까? 우리를 위협하는 소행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왜 소행성이 그 태양계 인싸인가?
어.
라는 질문으로 시작을 좀 하려고 합니다. 아시죠? 인싸라는 단어.
저는 인싸죠.
네.
맞아요.
네, 인싸라는 단어가 어떠한 모임이나 단체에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또 주변 사람들 이렇게 잘 어울려서
네.
맞아요.
지내는 그런 존재를 인싸라고 하죠. 소행성이 왜 태양계 인싸인지,
네.
어허.
그리고 왜 소행성을 공부하는 것이 중요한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좋습니다.
어.
네, 인류가 이제 탐사선으로 방문한 태양계 행성들의 모습입니다. 8개의 행성들의 탐사선이 촬영한 모습이 지금 뒤에 나오고 있는데요.
네.
네.
보시는 사진이 어떤가요?
예쁘네요.
모두 이제 빛깔을 보고 참 예쁘다.
네.
예.
지구는 파란색이고 또
예.
음.
천왕성도 파란색, 목성은 이렇게 줄무늬가 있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네.
대적점. 네.
그러니까 저처럼 이제 소행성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바로 다음 사진처럼 네,
네.
아.
어.
어떻게 보이죠?
비인간적으로 보이긴 하네요.
뭔가 좀 동그랗게 보입니다. 네,
아.
네. 아.
이게 포인트죠. 태양계 내의 모든 행성들은 다 구의 형태로
네.
아.
생겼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질문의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한번 지금까지 인류가 탐사한 소행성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좋습니다. 네. 예.
와우.
와우, 아주
공격적이에요. <laughs>
멋있어.
멋있죠?
이 스케일도 좀 맞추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크기, 척도는 다 이제 비례해서 나타낸 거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하나도 똑같이 생긴 게 없다는 것이 두 번째 포인트라는 거죠.
음.
네.
제 오른쪽 밑에 있는 6개는 혜성의 핵입니다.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혜성이라고 하면은 멋진 꼬리가 있고 이렇게,
어.
딱 봐도 멋있잖아요.
네, 그쵸?
예.
코마도 있고 하는 이런 혜성의 모습인데, 사실 혜성의 핵을 들여다보면 소행성이랑 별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찌그러져 있고 그냥 평범한 돌맹이 모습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아하. 그쵸. 기본적으로 저런 형태를 갖는 것 자체가 애들이 작아서 그래요, 작아서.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려는 질문은 바로 소행성은 왜 모두 다르게 생겼을까? 왜 각각의 모습대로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어허.
음.
이게 바로 두 가지 질문이 이 태양계 연구를 하는 연구자들의 가장 핵심 질문입니다.
어허. 너무 중요하죠.
네.
네, 그래서 소행성이 왜 모두 다 다르게 생겼는지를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말 그대로 소는 작을 소자죠.
네.
그죠? 그리고 행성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행성. 그러면 행성은 영어로 플래닛이고, 예, 작은 것은 마이너죠.
네.
마이너의 반대말은?
메이저.
메이저?
그죠?
네.
메이저리그랑 마이너리그가 있듯이
그쵸.
음.
이제 소행성은 이제 마이너 플래닛이라고 불리우는데요.
네.
네.
소행성은 영어로 이렇게 asteroid라고 합니다.
네.
이 단어를 좀 뜯어보면은 aster와 OID로 끝납니다.
네. 어허. 아, 이제 뭐.
뒤에 OID는 뭐 안드로이드나
아하.
음.
뭐 이런 것처럼 뭐뭐인 것처럼,
음.
그렇죠.
뭐뭐인 거와 유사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럼 앞에 있는 그 aster, 그거는 우리가 astra라고 하는
네.
네.
그리스어에서 따왔습니다. 별이라는 뜻이죠.
어.
별과 같은, 별처럼 생긴, 하지만 별이 아닌, 그렇게
음.
네.
소행성이라는 단어가 별과 같은 이라는 뜻에서 왔나면 바로 제가 관측한 소행성의 사진을 보면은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주변에 까만 하늘에 하얀색 점으로 찍힌 거는 별이고요. 자세히 보면은 별처럼 생겼지만 움직이는 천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쵸. 움직이는 것도 신기하게.
오른쪽 아래 사진을 보면은 이제 보라 색깔 원으로 최초로 우리가 발견한 지구 위협 소행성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분명히 한 장의 사진에서는 별이랑 구분이 어려운 그냥 점으로밖에 보이지 않는 천체인데,
네.
멈춰 있으니까.
네, 연속적으로 여러 장을 촬영을 해보니까 이게 움직이는 것이 발견이 된 거죠. 이것을 우리는 별과 같은, 별처럼 생긴 그 asteroid라고 이렇게 명명을 했던 것입니다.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최초로 발견한 소행성은 그 1801년도 세레스라고 하는 소행성입니다.
네.
이 세레스가 굉장히 사연이 많은 천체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1801년도에 이 세레스를 천문학자들이 처음 발견했을 때 사실은 행성인 줄 알았어요.
네.
네, 왜냐하면 화성과 목성 사이의 넓은 그 공간에서 그 당시에 우리가
음.
맞아요, 맞아요.
발견하지 못했던 그 행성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다가 딱 찾은 게 세레스였거든요.
그쵸.
어.
그래서 그때 드디어 우리가 행성을 찾았다, 그동안 찾지 못했던 행성을 찾았다 하고 세레스를 행성으로 명명을 했었죠.
어.
그랬는데 그 주변에서 굉장히 많은 크기가 작은 천체들이 연속적으로 발견이 되었고, 그래서 그것을 지난 200여 년 동안 소행성으로 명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음. 음.
그러다가 2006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명왕성이 그 9번째 행성에서 퇴출이 되면서 왜소행성이 됐죠.
퇴출되죠? 예. 예.
네.
네, 이렇게 재분류를 하면서 다른 여러 명왕성보다 크기가 큰 에리스라던가 그런 소행성들을 여러 개를 규정을 했는데, 그래서 세레스는 2006년도에 명왕성이 행성에서 왜소행성이 될 때
음.
아.
세레스는 소행성에서 왜소행성이 되는 그러한 사건을 겪은 거죠.
아. 남 강등 당할 때 나는 승진했네요.
어.
맞습니다.
오호.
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 태양계는 5개의 왜소행성들을 가지고 있게 되었습니다.
예.
명왕성이 사실은 절대로 행성이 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X축은 태양에서부터 얼만큼 그 행성들과 왜소행성들이 떨어져 있는지를
네.
어허.
보여주는 그림이고요.
네.
Y축은 이제 로그 스케일로, 그러니까 무거운 행성이 이제 위로 가고, 이제 로그 1은 바로 Earth, 0에 그러니까 지구가 있죠.
음.
지구가 기준으로 1이라는 거는 지구보다 10배 무거운 행성들, 2라는 거는 지구보다 100배 무거운 그런 행성들을
예.
아,
말하는 겁니다.
그쵸.
네.
오른쪽으로 멀리 있는 녀석들, 지금 머큐리부터 시작해서 넵튠까지 위쪽에 행성들이 있습니다. 행성들이 태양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굉장히 무거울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이게 행성들이 처음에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태양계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의 그런 원리를 알게 되면 알 수 있는데요.
네.
우리 수, 금, 지, 화는 이 지구형 행성, 우리가 흔히 암석형 행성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은 가스형 행성이라고 해서 태양으로부터 멀어질수록 굉장히 부피가 커지고 질량이 커지는 그런 형태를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네.
그런데 명왕성을 보면은 어디에 있습니까? 명왕성은 그 넵튠이나 우라누스, 그러니까 천왕성, 해왕성만큼의 떨어진 거리에 있지만 질량은 굉장히 뚝 떨어져 있죠.
예. 갑자기 뚝 떨어졌어요.
어.
예.
그렇죠? 가벼운 마케마케나 하우메아, 에리스와 같은 그런 왜소행성들이 존재하는 질량, 그 정도 수준으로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명왕성이 행성이 되려면 사실 가스형 행성처럼 천왕성이나 해왕성처럼 질량이 커야 되는데 이 명왕성은 질량이 굉장히 작은 천체라는 거죠.
음. 음.
행성으로 이렇게 여기고 있었는데 최신 관측 기술이 많이 발달하다 보니까
에.
음.
이제 명왕성급의 그런 작은 천체들이 많이 발견되게 된 거죠. 다시 이제 소행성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소행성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우리가 왜 소행성을 공부해야 하는지 이 질문을 딱 던지면 세 가지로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첫 번째는 이 과학적으로 소행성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소행성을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네.
사이언스다.
네, 사이언스입니다. 자, 소행성은 이제 별 탄생의 잔해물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어허.
왜 그러냐면 별은 우주 공간상에서 먼지나 가스가 많은 약간은 지저분한 곳에서 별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 별들이 만들어지고 나서 그 주변에 별이 만들어지고 남은 그 잔해물들이 계속 존재하게 되고 그 잔해물들이 뭉치고 뭉쳐서 바로 행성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어허.
어.
이렇게 뚱뚱한 행성으로 성장하게 되면 이제 구의 형태를 갖게 되고요.
네.
구의 형태를 갖지 못하는 녀석들이 바로 소행성으로 남아있게 되는데요.
네.
그 이유는 가운데 있는 별 모양은 태양이고요. 태양으로부터 수, 금, 지, 화, 화성까지는 약간 빽빽하게 모여있죠.
네.
어허.
실제로는 거리가 굉장히 멀긴 하지만 시각적으로 상대적으로 보기에는 좀 빽빽하게 모여 있습니다.
어.
가장 바깥쪽은 목성 궤도입니다.
네.
그러면 화성과 목성 사이의 궤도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화성과 목성 사이의 상대적으로 넓은 공간에 분명히 무언가 하나의 행성으로 존재할 만했는데
네.
맞아요.
바로 목성 때문에, 목성이 태양계 내에서
어허.
음.
가장 질량이 큰 행성이죠.
너무 무거운
네.
네, 태양계 내의 모든 행성들의 질량을 다 합쳐도 목성 질량의 절반도 안 됩니다.
행성인 거죠? 예.
음.
저 화성과 목성 사이에 행성을 이루는 물질들이 이렇게 하나의 행성으로 초기에 뭉치려고 했는데 목성이 한번 쓱 지나가면서 야, 거기 너네 뭐 하고 있어?
목성이 다 주워먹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 거죠.
오.
그러면 네, 돈을 모으려고 일찍 와서, 그렇죠.
돈을 조금 모으려고 하면은 갑자기 일진이 와가지고 야, 내놔.
참 안타깝죠.
그럼 또 조금 모으려고 하면 내놔.
네, 우리 이렇게 쉬는 시간에 이렇게 복도에서 웅성웅성하면
예, 예.
네.
선생님 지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다 흩어지잖아요.
맞아, 맞아.
네.
그렇죠? 그런 것처럼 목성 때문에 그 근처에는 하나의 행성으로 할 만한 초록색으로 표현된 물질들이 굉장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목성 때문에 이게 다 와해가 됐던 거죠.
음. 어.
목성, 야, 너 질량 좀 좋아 보인다.
그렇죠.
<laughs> 야, 야, 나와.
굉장히 헤비하죠. 헤비한.
너 질량 좀 좋아 보인다. 나와. 내놔.
음.
질량 1톤당 한 대.
네.
<laughs> 재밌네요.
<laughs> 네, 그래서 더스트와 가스로 뭉쳐질 만한 그 초기 물질들이 성장하지 못하고 옛날 모습 그대로 남아있는 그 모습이 바로 소행성이라는 거죠.
예.
소행성은 우리 태양계의 그 벽돌 조각, 태양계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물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어허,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우리 소행성을 그 태양계 처음 만들어졌을 때 존재하는 물질들, 가장 기본적인 구성 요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한마디로 정의하면 소행성은 태양계의 과거를 여는 열쇠, 그리고 태양계의 화석이라고, 태양계 최초의 물질들을 보려면 소행성을 봐야 한다.
어. 음.
행성을 보면 그 내부 물질들이 다 변했기 때문에 태양계 최초의 물질들은 알 수가 없다. 소행성에서 가져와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운석이 소행성에서 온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2014년도에 진주 지역에 운석이 하나 떨어졌습니다.
그렇죠. 진주운석.
네, 진주 운석 사건이 있었는데
음.
네.
그 진주 운석의 파편을, 시료를 획득을 해서 진주 운석의 나이를 측정을 해보니까 지구의 나이보다 오래됐던 겁니다. 네.
어.
어허.
태양계의 초기 물질이 뭉쳐져서 소행성이 존재하고 있다가 그 소행성이 지구에 충돌해서 땅에 떨어진 운석이 됐던 거죠.
예.
태양계 초기 물질들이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행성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진주 운석을 분석해 보니 지구의 나이보다 오래됐던 그런 또 사건이 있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소행성을 연구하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네.
미래 자원의 보물 창고,
어!
어허.
오.
소행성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이제 미국의 그 민간 기업인데요.
그렇습니다.
Deep Space Industry라고 하는 곳에서 소행성 하나를 통째로 지구 달 근처 공간, cislunar space라고 하는 그 근처 공간으로 가져와서 소행성에서 광물을 캐서 미래 자원으로 바로 활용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개념 설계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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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반도체에서 많이 사용되고 뭐
네.
음.
전기차 배터리나 그다음에 태양 전지판 같은 데서 사용되는 희토류라고 있습니다.
예.
예, 굉장히 지구에서 희귀한 광물이어서 희토류라고 하는데요.
어.
그게 소행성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허.
음.
그래서 전 세계에서 희토류의 생산량이 가장 많은 중국이 약간 생산량을 가지고 가격을 장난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이런 전 세계에서 가지고 있는 희토류의 매장량보다 100배, 1000배 수준이 아니라 10,000배, 10만 배
<gasps>
음.
수준의 매장량을 작은 크기의 소행성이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음.
오.
그렇죠.
지구에서 희토류를 생산하기 위해서 엄청난 또 오염물질이 발생하게 되는데 우리가 소행성에서 희토류를 캐오면 환경 오염도 줄일 수 있는
네. 맞아요. 음.
오.
네, 굉장히 좋은 미래 자원의 그런 모습입니다.
맞아요.
바로 그 몇 해 전에 이제 지구를 스쳐 지나갔던 2011 UW158 이 소행성은 백금 소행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어허. 어허, 잘해주시면요.
네, 이 소행성의 가치는 무려 5.4 trillion US 달러라고.
백금, 백금.
네, 백금. 금이 좋습니까? 백금이 좋습니까?
요거는 제가 봤을 때 백금이 좀 더 비싸요.
네. 아, 네, 가끔씩 차이가 나긴 하지만.
예.
어.
백금 많이 떨어졌다는데요.
아, 가격이요?
<laughs> 너무 오래전에 만들어봐서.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백금 소행성이라고 또 이렇게 뉴스에 굉장히 많이 나오기도 했죠.
음. 그렇죠. 그렇죠.
유럽의 아주 작은 나라입니다. 프랑스랑 독일 사이에 있고요. 유럽의 큰 철강 산업이 있고, 그다음에 우주통신의 강국입니다.
음.
음.
철강 강국과 우주 강국. 이 나라가 이제 소행성에서 광물을 캐오는데 전 국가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허.
네, 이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네, 룩셈부르크라는 나라입니다.
음.
그래서 네, 지금 이미 엄청난 오답들이 나오죠.
어허.
<laughs> 이게 작지만 강소국인 이 나라가 소행성에서 광물을 캐오는데
아하.
음.
굉장히 미래 산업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아까 제가 이제 소행성과 행성에 대해서 다른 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모양이죠.
예.
하나는 구 모양,
음.
어.
그리고 또 하나는 각각 다른 감자처럼 생긴, 고구마처럼 생긴 모양.
네.
이 두 번째는 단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겉과 속이 다르다, 같다.
음. 어. 겉과 속이 다르다 같다.
네, 겉과 속이 다른 것이 소행성일까요?
어.
같은 게 소행성일까요?
같은 게 소행성.
네, 그렇죠.
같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우리가 행성을 보면 이렇게 겉은 사과껍질처럼 생겼는데 파보니까
아. 키위.
오.
예, 키위가 나온 거죠.
아.
예, 제가 우리
그렇죠.
네.
지구는 가장 겉에는 지각이 있고
그렇죠.
네.
맨틀, 외핵, 내핵이 이렇게
예. 예.
네.
있잖아요. 그래서 무거운 물질들은 이제 안으로 가고 이렇게 가벼운 물질들이 지각과 맨틀을 구성을 하는데 소행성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소행성은 바로 이 딸기처럼, 이 딸기도 사실은 약간 겉과 속이 다르기는 한데
음.
네.
소행성은 겉과 속이 이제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철광석이나 혹은 석탄을 캐기 위해서 굉장히 깊은 땅굴을 파죠. 갱도를 만들어서.
예.
네.
예.
근데 소행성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냥 겉에 있는 돌 하나 가져와도 희토류가 가득하다는 거죠. 이제 오시리스 렉스가 샘플 채취하기 위해서 착륙하는 장면입니다.
진짜
보시면 오른쪽의 영상에서처럼 이제 샘플을 채취하기 위한 채집팔이 착륙을 할 때 이게 깊숙이 들어갔다고 해요. 마지막에 착륙을 하고 그러니까 샘플을 채집하고 나서 회피 기동, 예, 그러니까 바로 이 추력기를 쏴가지고
바로, 바로 튀어나오는 거죠.
네.
딱 도망가는 거.
예, 도망가지 않았으면 그대로 묻혔을 거다라고 이 오시리스 렉스 팀에서 표현을 그렇게 했습니다.
그치, 그치.
지금 무슨 말이냐면 소행성의 표면이 이렇게 단단한 어떤 바위 덩어리 같지 않다는 거죠.
예.
아.
이렇게 그냥 손가락으로 누르면 쑥 들어간다는 거죠.
싹 들어가 버리는 거야.
왜 그러냐면 태양계 초기 물질들, 행성의 재료들이 이렇게 아주 느슨하게 뭉쳐 있다는 거죠.
어허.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돌무더기 구조, rubble pile이라고 하는데요.
느낌으로 건들이 막 무너지는 것처럼.
돌들이 이렇게 막 쌓여 있어요. 네, 그렇죠. 발로 탁 치면은 우르르 무너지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실제로 볼풀 아시나요?
어허.
볼풀?
네, 네.
볼풀 알죠, 볼풀.
네, 저희 아들과 딸이 예, 키즈 카페에서 놀고 있는 모습인데 이미 아들은 묻혀 있죠.
예. 아하. 아드님은 완전 묻혔네요.
가운데 있는 게 아들.
아드님은
예, 네.
어디 계세요, 아드님?
회피기동을 못했네요.
네, 회피기도 못하고 지금 상반신은 이제 묻혀 있습니다.
그대로 묻혔어요. 아, 네.
네, 저기 그 플레이를 해보면, 네, 저기 이렇게,
회피기동 못하는 순간.
아, 이거 아드님.
네, 아들이 움직이고 있죠.
아, 아들, 네, 회피기동 못했어요.
발만 보이죠.
회피기동 못했어.
지금 나왔습니다. 회피기동 성공했죠. 이제 딸이, 오른쪽에 딸이 이제 묻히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네, 이렇게 <laughs> 볼풀과 같은 구조다라고 오시리스 렉스 팀이 표현을 했습니다.
사이좋은 오누이. 예. 그렇군요.
그래서 실제로 소행성은 굉장히 느슨히 중력적으로 뭉쳐있는 그런 구조다.
아, 예, 그렇군요.
겉과 속이 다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러한 미국의 많은 민간 기업들이 한 10년 전에 굉장히 많이 나왔다가 최근에 많이 없어졌어요.
네. 네.
아직까지 그게 현실화되진 못했죠.
아,
개념 설계 수준으로 연구가 진행되다 보니까 투자자를 모으기가 어려웠던 겁니다.
또 많이 주워오기 쉽지 않잖아요.
맞습니다.
이만큼 주워오면 사실 의미가 없어.
네, 아직까지 우리가 극복해야 할 그런 기술적인 요소들이 많이 있어서 현실화되기는 어려웠습니다.
네. 그쵸, 그쵸.
근데 최근에 새로운 민간 기업이 발표를 하더라고요. 그 민간 기업의 이름은 카르만 플러스, 카르만 라인 아시죠?
예, 100km.
예, 100km 그 우주와 대기를 가르는 기준을 말하는데 카르만 플러스라고 해가지고 이제 우주로부터 광물을 가지고 오겠다 하는 그러한 비전을 세우고 실제로 탐사 가능한 타겟들 리스트를 보여주고 실제로 관측 가능한 그런 망원경들을 모집을 하고 그 실제로 관측을 해서 물을 가지러 가기 위한 그리고 물을 가져오기 위한 그런 연구를 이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하늘과 우주를 구분하는. 예. 그렇군요.
이제 그 카르만 플러스 홈페이지에 나온 그 비전인데요.
네. 네.
우리는 그 근지구 소행성, 그러니까 지구 근처에 있는 소행성으로부터 미래 자원인 우주 자원을 마이닝하겠다, 가져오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지속 가능한 그런 에너지 자원으로 활용 가능한 소행성의 미래 가치를 보여주는 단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예.
10월 5일에 무슨 일이 있죠? 미국의 그 사이키라고 하는 M-타입 소행성으로 발사를 합니다. 발사를 하고요. 9월 24일에는 소행성 샘플을 채취했던 그 오시리스 렉스가 지구로 이제 소행성 샘플을 가지고 왔었죠.
어허. 아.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소행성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왜 많은 미국의 탐사선들이 미국 나사, 뭐 일본 작사, 그리고 유럽 우주국 이사가 왜 소행성에 이렇게 앞다투어 가는지, 바로 바야흐로 소행성 탐사의 전성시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많은 미국과 유럽과 일본의 탐사선들이 이미 갔다 왔거나 혹은 갈 예정에 있고요.
예.
태양계의 그 기원이 되는 물질, 광물 활용을 위해서 이렇게 소행성 탐사를 하기도 하지만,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제가 제 소개를 지구방위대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그것처럼 이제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드디어 이제 탐사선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어허.
소행성이 오지만 지구는 안전하다는 사실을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오.
이게 바로 오늘 랩미팅의
예.
네.
핵심 주제입니다.
핵심. 소행성 온다.
네.
하지만 지구는 안전하다.
네. 하지만 지구는 안전함입니다.
그렇습니다. 인사 시간도 맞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가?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